뽀뽀뽀 친구.
구독, 호! 좋아요, 호! 눌러줘! 호!
안녕하세요. 무용치료사 김미영입니다. 책은 내 친구라는 곡은 아이가 책과 점점 친해지는 모습을 그린 곡이에요. 제가 오늘 구름빵이라는 책을 한번 예시로 들어볼게요. 아이가 이제 구름빵을 먹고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이 있잖아요. 그 장면에서 엄마가 책으로 글로만 읽고 아이 기분이 어떨 것 같아? 이렇게 물어보신 적은 있으실 거예요. 그런데 그 장면에서 조금 더 확장해서 움직임으로 확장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날아갈 것 같아 라고 만약에 얘기한다면 아이들은 이제 거기에서부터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훨씬 더 많은 방법으로 날아가는 방법을 표현할 거예요. 예를 들면 슈퍼맨처럼 날아가는 아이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이렇게 높이 뛰게 하는 것처럼 날아가는 아이도 있을 거고, 정말 새처럼 이렇게 날아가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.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책을 함께 읽을 때 아이들이 정말 더 새로운 것들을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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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집어내는 연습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엄마와 함께 책을 그냥 글로 읽고 생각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움직임을 통해서 아이에게 들어간 것을 다시 꺼내는 작업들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춤추는 엄마가 되어주세요.